지난달에 제가 정책이 실시됐다라고 방송에 나갔을 건데요.
네.
지금 이제 그 이후에 중국 부동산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십이월 일일자로 대폭 완화된 취득세. 일 주택자 같은 경우는 예전엔 구십 스퀘어 미터 이하일 경우만 일 퍼센트 이상이면 일 점 오 퍼센트였었죠. 근데 이제 이 주택자나 다주택자에 대해서 많이 취득세가 완화됐었어요. 그래서, 어, 면적이 작은 백사십 스퀘어 미터 이하라면, 어, 이 주택자도 옛날엔 삼 퍼센트 내던 것을 일 퍼센트만 내도 됐고, 좀 큰 면적을 샀을 경우도, 어, 옛날보다는 적게 내서 이 퍼센트만 내면 되게 이렇게 바뀐 게 십이월 일일에 시행이 됐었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주택, 비보통주택이 에 대한 기준이 없어지면서 이 년만 보유를 하면 무조건, 어, 양도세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증치세가 면제되는 것이, 어, 이런 십이월 일일부터 시행이 됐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십이월 일일에, 어, 교역 중심에 갔더니 사람이 정말 많더라라는 영상을 보여드렸었는데, 어, 그 이후에 정말 데이터로 좀 어떻게 바뀌었는지 좀 볼게요.
음. 음.
십이월 거래량 그냥 언뜻 보셔도 좀 많다라고 보여지시죠?
음, 음, 음.
네.
어, 이만 구천칠백십일 채가 거래됐습니다. 어, 사십칠 개월 만에 최고치라고 할 정도로 거래가 확연하게 좀 많이 늘었고요. 날마다 얼마나 거래됐는지를 좀 보시면, 어, 지금 십일월, 십이월 다 거래량이 많았지만 특히 십이월 같은 경우는 천 채 이상이 판매된 게 삼십 일 중에서 열흘이 됩니다. 그래서 삼분의 일 이상이, 어, 지금 하루에 천 채 이상이 지금 거래되다
음.
음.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거래량이 많았던 거죠. 이게 이제 연도별로 거래량 총량을 좀 보면, 어, 이천이십이 년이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상하이에서는 두 달 동안 봉쇄가 됐었어요. 집 밖도 못 나가면서 <laughs> 그렇게 이제 코로나를 아주 다른 지역보다 유별나게 지냈었는데, 사실 그 이후에 부동산은 거래량도 줄고 가격도 빠지기 시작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일 년에 십팔만 채 거래됐었는데 그 전까지만 해도 삼십만 채가 거래되던 거가 어, 이천이십이 년에 이렇게 거래량이 줄었거든요.
와우.
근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십만 채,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십사만 채로 거래량이 지금 연속 삼 년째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다시 일 년 거래량을 보시면 규칙이 있었어요. 그전에는.
음.
어, 일월, 일월에는 이제 춘절이 있으니까 중국 사람들이 이제 춘절이 되면, 아, 춘절 앞뒤로 해서 거의 한 달은 고향으로 돌아가서 없습니다.
음.
그래서 부동산은 원래 일, 이월 달에는 거래량이 많지 않은 게 일반적이에요. 그리고 나서 삼월 달에 양회가 있고 한 삼, 사월 그때 오월까지는 거래량이 좀 많고 칠, 팔월에는 비수기, 그리고 이제 구월, 시월이 제일 일 년 중에 핫한 시기거든요.
음.
그래서 보통 금에 해당되는 구월, 은에 해당되는 시월이라고 해서 찐지오 인슬이라는 중국의 말이 있을 정도였는데 그런 규칙이 요즘엔 하나도 없습니다.
음.
지금 보면 정책이 있은 다음에 반짝 거래량이 살고, 그리고서는 이제 거래량이 다시 줄고 또 다시 정책이 있은 다음에 또 거래량이 살고 이런 패턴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어, 지금 오월 이십칠일에 상하이 십 조라는 정책이 발표됐죠. 그때 이십 년 만에 최대 완화 정책이다라고 할 정도로 여러 가지 구매 제한을 풀었고, 뭐 선수금이나 대출금리를 낮추고 뭐 이런 것들을 해서 이제 오월 말에 푸니까 이제 유월이 이만 육천 채가 거래됐다가 흔히 말해서 약발이 한 달 딱 받고 계속 하락하는 그런 추세였다가 그 시주석이 구월 이십육일이었죠.
음.
그때 이제 부동산 이제 더 이상 하락하는 걸 보지 않겠다고 얘기를 하고 안정적 회복을 하겠다라는 걸 발표하고 나서 상하이에서도 어 칠 조 정책이라는 걸 냈습니다. 이때 또 다시 구매 제한 완화 정책, 그리고 금리 인하, 뭐 주택 구매해야 되는 기간 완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풀면서 거래량이 쭉쭉 늘어나고 있는 패턴인데, 거기에 이제 십이월 일일 정책까지 나오면서 지금 거래량이 어, 시월, 십일월, 십이월 연속으로 이만 채 이상 거래되면서 거의 삼만 채 육박하게끔 이렇게 상승 곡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면 거래량 증가 원인 좀 보면 면밀한 정책의 연속적인
음.
음.
추진이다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안 되면 될 때까지, 어, 안 되니까 또다시 더 강도 높게 지금 될 때까지 계속 내놓는, 네, 그런 분위기입니다, 지금.
해병대도 아니고.
네.
그래서 왜냐면 시주석까지 나섰잖아요. 중국에서 어, 제일 우두머리가 나서서 부동산 하락을 이제 막겠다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지방 정부에서는 이제 그에 걸맞는 어, 정책들을 실제로 내고 있는 거고요. 상해는 상해 호구를 가진 사람이 구매할 수 있는 게 있고, 대부분은 이제 상해 호구를 가진 사람이 구매를 쉽게 하게끔 해놓은 상태에서 외지인 구매는 좀 억제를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래를 활성화하려니 외지에서 온 사람들을 구매 제한을 많이 풀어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예전에 이제 오월 달만 해도 오 년 동안 상하이에다가 사회보험료를 내야 되는데 그걸 삼 년으로 줄여줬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다시 삼 년에서 일 년으로 줄여주고, 또 뭐 결혼을 안 한 외지인은 상해에다 집을 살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도 풀어주고 한 채 더 사게 해주고 금리 낮춰주고 선수금 조금만 내고 대출 많이 해주고 취득세도 줄여주고 보유기간을 줄여줘서 이 년만 가지고 있으면 거의 양도세를 이제 안 내도 되게끔 풀어준다든지, 보통주택, 비보통주택 또 없애버려서 큰 주택이든 어쨌든 이 년만 보유하면 완화되게끔 하는, 이렇게 계속 지금 단계별로 하나를 풀고 안 되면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이렇게 하면서, 어, 상당히 강력한, 어, 정책들을 지금 내놓고 있다 보니까 거래량이 현재 좀 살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구환신이라고 그래서 이제 옛 것을, 어, 새로운 것으로 바꾸는 거.
음.
물론 이제 가전제품이나 뭐 이런 것들에 소비하는 소비재들도 있지만, 어, 부동산에도 사실은 이구환신 정책을 쓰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저희 또 거래되는 걸 보면 중국 사람들 예전에 이제 자기 살고 있던 집을 팔고, 어, 새로 갈아타는 수요가 솔직히 좀 많아요.
음.
새로 처음 구매하는 사람보다, 왜냐면 지금 가지고 있던 자기 집도 떨어졌고, 어, 지금 새로 살 집도 떨어졌으니까 그냥 더 좋은 환경으로 돈이 조금 더 모아서 옛 것을 팔고 새로 이제 갈아타는 수요가 솔직히 좀 많습니다.
음.
그래서 주거환경 개선 수요가 많이들 좀 움직이고 있고요. 옛날엔 정책만 풀다 보니까 한 달 반짝했다가 그냥 효과가 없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중국 정부에서 돈도 풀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십조 위안을 풀겠다고 십일월 팔일에 발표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육조는 지방정부 부채를 갚는 데 쓸 거고, 사조는 이제 재고돼 있는 거죠. 안 팔리고 남아있는 주택들을 매입해서 뭐 임대주택으로 한다거나 뭐 이런 쪽으로 쓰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하다 보니까 어, 정책으로 밀어주고 돈을 풀어주고 하니까 현재는 예전보다는 거래량은 확연히 좀 늘어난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많은 얘기들을 해요. 그래서, 어, 이게 계속 갈 것인지 아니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 이제 상황이 경기가 안 좋을 수 있잖아요. 세계 경기에 너무 변수가 많아서 지금 어떻게 될 것에 대한 예측이 좀 어렵지만, 어, 삼 개월 연속 상승하다 보니까 좀 일, 이월 달은 어차피 춘절이라서 좀 조용할 수 있고, 내년 삼월에 뭐 양회에서 좀 부동산 경기 부양하는 책들이 나오면 좀 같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아주 조심스럽게 이렇게 기사들을 보면, 아니면 현장에서도 그런 기대감들이 예전보다는 조금 <laughs> 살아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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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난다고 보세요? 어떠세요?
참 어려운 질문이에요.
음.
정말 어려워서 옛날 같은 경우는, 어, 뭐 정책 이 정도면 확연히 살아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상당히 조심스러워요. 지금 거래량은 늘었지만 어, 가격은 진짜로 별로 오르지 않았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번 달에 특히나 거래량이 많아서 기사에는 뭐 팔백만 위안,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십오에서 십육억 정도 되는 것에 거래가 많았다라고는 얘기하는데, 저희가 체감하는 거는 사실 그쪽보다는 한 이제 백에서 이백만 위안 정도 이제 팔고 갈아타는 수요들이 조금 더 많지 않았나, 어, 싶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 여, 지금 이제 거래량이 요 정도로 계속 이제 삼 개월 연속이니까 춘절은 그렇다 그랬죠. 삼월에 이제 어떤 정책을 중국에서 펴냐가, 어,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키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나 이제 사람들이 지금 중국에 특히 상해 사람들이 뭐 돈이 없어서 안 산다 라기보다는 진짜 심리가 안 풀려서 안 사는 거거든요.
음. 음.
지금은 선수금 십오 퍼센트만 내면 되고 대출금리도 공적금 대출은 이 퍼센트대예요. 음, 그리고 그게 아니고 일반 은행 대출을 받아도 삼 퍼센트 초반대입니다.
음.
그래서 그 정도로 지금 낮춰줬는데도 이렇게밖에 거래가 안 됐다는 건 그만큼 좀 안 좋다는 뜻인데, 어, 양회에서 중국에서 이제 펼 정책들이 부동산 가격도 거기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기사들 보면 중국의 공급 과잉 얘기들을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상하이시 자체에서도 그런 게 좀 보이나요? 아니면 상하이시는 공급 과잉이라는 얘기를 하기에는 좀 그런가요?
상하이시는 그렇게 공급 과잉을 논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진짜 지방 도시를 가보면 입주는 안 했는데 아파트가 이렇게 쭉 있는 경우 많거든요.
음, 맞아요. 네.
근데 상하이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렇게 빈집이 많게 보여지진 않아요. 물론 상하이도 외곽 지역 같은 경우는 그럴 수 있지만 저희가 거주하는 이제 시중심 지역이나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막 공급 과잉처럼 보여지진 않습니다.
음, 음,
그리고 보통 이제 차를 타고 시내로 나가는 경우가 많고 외곽으로 가는 경우는 별로 많지는 않은데, 아, 제가 이제 아침에 칭푸 교육중심 갈 일이 있어서, 어, 차를 끌고 쭉 가는데 생각보다 길이 너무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서쪽이면은 이제 상해를 벗어나는 길인데도 이렇게 길이 많이 막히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그쪽으로 이제 공업단지라든지 오피스라든지 이런 게 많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이쪽으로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출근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어, 체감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양방향으로 다 많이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생각보다 상해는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도 어, 나름 괜찮다. 한국에서 보시는 것보다는 그렇게 심각한 상태는 아니지만 상하이에서 부동산을 십오 년째 하고 있으면서는 최고 힘든 시기는 맞습니다. 지금처럼 거래도 힘들고 가격도 많이 떨어지고 가격은 한 이천십칠 년, 십팔 년도 가격까지 지금 내려가 있는 상태니까 조금 회복은 하기는 해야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 대신 이제 지금 외국인들 입장에서 좋은 거라면 환율이 높잖아요.
음,
어, 그래서 지금 팔면 가격은 좀 안 좋은데 한국으로 가져갔을 때 환차 이익을 볼 수 있어요.
음.
구매하셨을 때보다는 월등히 환율은 좀 높기 때문에 그런 거 감안하셔서 판매하시는 분들은 또 그걸 고려하시죠.
아, 알겠습니다. 다음에 환율하고 엮어서도 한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